IT 종사하는 분들이 늘 하시는 얘기가 IT는 퇴근이 없다입니다. 왜냐하면 일이 끝나고도 끊임없이 자기 개발도 해야 하고 회사가 바빠서 일을 좀 더 오래 할 수도 있고요. 캐나다에서 한국처럼 자기 생활도 많이 포기해야 할까요?
저는 없어요. 퇴근 없어요. 저는 한국에서도 퇴근 없었는데 여기서도 퇴근 없어요. 저는 한국에 있을 때 미들웨어 엔지니어였는데 이제 인프라 쪽에 있었거든요. 낮에 출근하면은 이제 해가 떠 있을 때는 이제 문서 작업하죠. 열심히 이제 매뉴얼 만들고, 그리고 이제 퇴근 이제 저녁 먹고 와서 그날 8시부터 이제 서버 변경 작업, 뭐 서버 반영 작업, 뭐 배포하고 뭐 11시, 뭐 어느 날은 밤샐 때도 있고 이제 한 뭐 2주에 한 번씩은 돌아가면서 밤새고 뭐 그렇게 살았는데, 저는 그때는 왜냐면 저한테는 이제 나는 이거를 딱 2016년 12월 31일까지만 이 생활을 하고 나는 캐나다 간다 하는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되게 즐기면서 할 수 있었는데, 막상 여기 와보니까 사람 사는 데 다 똑같아요. 여기도 저는 근데 지금은 인프라 팀이 안 있고 이제 개발 포지션에 있긴 한데, 그 어떤 정해진 작업 때문에 이제 야근을 하기보다는 내가 이거를 언제까지 끝내줘야 되니까, 뭐 누가 나한테 이제 주호님처럼 이렇게 뭐 고객들한테 전화 받고 그런 건 아니지만 이거를 내가 끝내줘야 되니까 그런 것 때문에 이제 퇴근하고 하고도 계속 이제 일을 하게 되죠. 주말에도. 왜냐면 이제 이 사람들의 기대치가 있을 테니까. 그런 것, 근데 아무튼 저는 그래요. 그래서 조금 그래도 이제 한국보다는 워라밸이 조금 괜찮은 편이긴 한데, 왜냐면은 그렇게 해주면은 이 사람들은 되게 감사를 표현해주니까 수고했다, 잘했다, 뭐 이렇게 해주니까 뭐 그런 거에 만족하면서 일을 하는 거지, 퇴근이 없다는 말은 저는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저는 이거 질문 자체가 개인적으로 <laughs> 좀 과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보통 한국에서 캐나다 오시는 분들 중에서 대부분 하는 생각이 한국은 뭐 자기 생활이 없다, 뭐 캐나다는 엄청 뭐 자유시간이 많다, 이런 환상을 되게 많이 가지고들 오시는 것 같은데, 개인적 경험으로 비춰봤을 때 한국도 요새 야근 없는 회사가 많은 걸로 알고 있고요. 일단 한국에서 개인적인 경험으로 한국에서도 회사 두 군데를 다녀봤었고 캐나다에서도 두 군데를 다녀봤었는데, 한국에서도 개발자 그렇게 야근이 그렇게 많진 않았었고 여기도 많진 않았어요. 다만 다른 점이 조금 있다면은 한국에서는 뭐 야근을 한다면 조금 말단 사원들이 하는 경우가 조금 있었고, 캐나다에서는 야근은 없긴 한데 있다가 하면 대부분 이렇게 높으신 분들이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매니저급들이. 매니저급들은 야근 하시는 분들 많이 봤어요, 캐나다에서도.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케바케인 것 같아요. 뭐 한국이라고 자기 생활이 없는 것도 아니고 캐나다라고 항상 있는 것도 아니고.
저는 이제 보안 쪽 일을 하다 보니까 뭐 사고가 터지면 바로 투입이 보통 되죠. 한국도 뭐 야근을 많이 할 때는 또 많이 하기도 하고 여기도 정말 급한 상황이면은 여기도 뭐 상관없이 다 투입되거든요. 그런데 조금 다른 거는 한국은 정말 급한 게 아니더라도 고객이 막 빨리 해달라 그러면 결국엔 위에서 푸시 들어와가지고 뭐 투입되는 경우가 있다 그러면 여기는 긴급한 상황? 그런 경우라도 먼저 이제 확인하고 혹시 시간 되는지 해보고 아니면 다른 대체 인원이 있는지 뭐 이런 식으로 체크도 해주고 약간 배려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건 약간 COVID 전보다 그 이후가 좀 더 많아진 것 같고요. 다들 집에서 일하다 보니까 연락도 다들 뭐 모바일로도 요새는 다 연동이 되다 보니 뭐 있으면은 자기도 특히 고객하고 대응하는 케이스 경우는 뭐 조금이라도 더 해주면 고객도 뭐 좀 좋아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조금 자기 욕심에 좀 더 일을 잘하고 싶은 사람들은 아무래도 뭐 업무 이후에도 계속 이렇게 좀 더 서포트를 해주고 뭐 그런 점에는 있는 것 같은데 한국하고는 약간 그 결이 조금은 다른 느낌이에요.
맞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저는 5 시까지 일을 하는 사람이었는데 그전에 9 시부터 5 시까지 일을 하는 사람이었는데 5시 넘어서 전화 받았다고 매니저한테 정말 엄청 욕 먹었어요. 약간 한국에서는 생각을 못 해, 그러니까 한국에선 내가 좀 시간 넘어서도 고객을 서포트했다 하면 "어우 잘했어, 잘했어." 막 약간 이런 분위기였는데 일은 일대로 더 해줬는데 욕은 욕대로 또 받아본 적이 있어서 그 이후부터는 아예 5시 이후에는 핸드폰을 아예 이렇게 누가 오면 전화를 안 받아 버리는 습관이 들더라고요. 일해줘도 욕먹을 거 왜 해 줘야 돼. 막 약간 결이 다른 것 같긴 해요.